안녕하세요. 스테이디자인 김용빈 실장입니다. 오늘은 대전에 위치한 탄방 이편한이라는 아파트고요. 이번 현장은 40평 현장이에요. 오늘은 요즘 인스타에서 핫한 인플루언서를 한 분 소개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그분과 함께 이 현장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스테이디자인 김희정 사원입니다.
저희 이번 공사가 기간이 며칠이었죠?
무려 2주 만에 이 모든 공사를 다 끝냈습니다.
2주라는 시간이 길다면 길 테지만 굉장히 또 짧은 시간인 것 같아요. 벽지도 바꿔야 되고 마루도 바꿔야 되고 조명도 바꿔야 되고 구조 변경도 해야 되고 철거도 진행을 해야 되고 욕실에 타일도 붙여야 되고, 근데 이게 하루에 다 되지가 않아요. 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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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최소한의 공정들이 필요한데 제가 무리하게 공사를 크게 좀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든 정말 만들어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현장은 현관부터 같이 한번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보러 가시죠. 실장님, 여기는 왜 이렇게 설계해 주셨죠?
지금 보시는 현관은 삼연동 중문이 기존 설치되어 있던 제품 그대로예요. 그래서 저 제품을 살려가는 부분도 있고, 기존에도 이쪽에 장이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장이 더 나와 있다 보니까 복도가 좁아지다 넓어지는 형태가 아니라 좁고 좁은 복도가 나와서 저희 집이 40평대 집이 아니라 30평대 집처럼 보이는 거예요. 답답한 집보다는 넓은 집을 계획을 해드리고 싶어서 구성을 잡아봤던 현장이에요. 기존에는 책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 아이가 있는 집이다 보니까 책이나 서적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것보다는 아이 용품들이 정말 많아요. 기저귀도 그렇고 건도 그렇고 유축기 여러 가지 용품을 보관할 데가 정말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공간은 편하게 수납을 하면서 훨씬 더 활용도 있게 바꿔본 공간이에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계획하실 때 꼭 현관에서도 수납들을 많이 활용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은 또 어디를 볼까요?
다음은 거실 볼까요? 네, 실장님, 제가 드리고 싶었던 질문이 여기다가 왜 분절선을 이렇게 주셨는지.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흰색 도배해놓고 다른 데다 이렇게 우드톤을 확 주던지 이렇게 하거든요. 왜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부분 공사를 진행을 하지만 과감한 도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들에 이 집의 완성도에 맞는 편집을 비율로 정리를 하기도 했고, 주방과 거실이 이어지는 tone and manner를 더해서 색상의 연속성을 주고, 안방을 나왔을 때나 거실 소파에 앉아서 주방을 바라보고 주방에서도 거실을 바라보고 했을 때 공간의 이속을 가질 수 있게끔 이 비율을 정리를 하고 색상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실이 독특해 보이실 수 있겠지만 저는 더 특별하고 나에게 맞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대면형 주방을 쓴다고 하셨을 때는 저는 첫 번째는 일단 넓은 주방인 것 같아요. 거실에서도 바라보고 주방에서도 거실을 바라봤을 때 막히는 공간이 없이 부드러운 시선을 갖고 탁 트인 공간의 view가 나오거든요. 홈바장을 계획을 해드렸던데 여기에는 지금 쿠커가 들어가고 와인 셀러가 있어요. 뭐 저녁이나 여가 시간에 즐길 수 있는 이제 와인 냉장고일 텐데, 이 부분에서 아이의 뭐 유축기나 블렌저, 커피 머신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자유롭게 이런 하부장 위에서 놓고 쓰시면 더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래에다가는 뭐 다른 것들을 또 수납해서 쓰실 수 있게끔 편하게 수납을 하고, 상부에도 여러 가지 것들을 넣으면서 수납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아일랜드에서는 쓰는 것들을 놓고 다시 정리를 하기도 하고 싱크 볼로 가서 세척을 하기도 하고, 이런 동선의 흐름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들과 인접되게끔 했거든요. 지금 여기가 냉장고였다면 너무 좋겠지만 빌트 냉장고는 아니에요. 저희는 뚱뚱이 냉장고를 써야 되고, 그 크기와 비례되지 않는 또 김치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를 내가 무조건 빌트를 해야 된다, 하지 않아야 된다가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클라이언트는 그 부분을 굳이 꼭 바꾸고 싶지 않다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 아까 보셨던 알파룸을 팬트리 공간 겸 그런 가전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여기에 저희 나중에 이제 간살 중문이 설치가 될 거거든요. 간살 중문을 열고 가면 냉장고를 쓸 수 있고 또 주방에 보이지 않는 수납들을 편리하게 할 수 있게끔 공간을 계획을 해드렸어요. 요즘 식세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 집에서는 지금 이 제품이 식세기예요. 삼성에서 나오는 풀 빌트 이제 식세기인데, 예전에는 도어가 이렇게 저희 하부장 패널이랑 동일하게 설치가 안 됐었는데 지금 나오는 제품은 패널을 설치할 수 있게끔 나오기도 했고, 원래는 뭐 손잡이를 권장을 드리는데 저는 손잡이보다는 좀 깔끔하게 채널을 넣어서 손을 넣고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게끔 계획을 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는 빌트 정수기도 많이 사용하세요. 빌트 정수기가 음식물 분쇄기랑 간섭이 되면 이 내부의 공간이 굉장히 많이 협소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빌트 정수기도 저희는 정수기 장을 따로 계획을 해드렸어요. 이런 부분이 수납을 어떻게 효율을 가져가냐의 부분도 있겠지만 쓰는 가전에 복합되지 않게끔 중첩되지 않는 공간을 계획을 해주시는 것도 너무 좋고, 요즘 또 필수품이죠. 이렇게 지금 로봇 청소기 대신해서 검은 청소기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로봇 청소기 집이에요. 현재는 지금 직배수 제품은 아니지만 추후에 직배수를 또 쓰실 수 있게끔 싱크볼과 가깝게 연계를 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는 또 세라믹은 마벨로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지금 travertine이라고 해서 저희 우드 톤을 한 번 더 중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되려 이게 무늬결이 세서 복잡하지 않을까? 너무 유행을 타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컬러들이나 톤들은 유행을 타요. 하지만 무늬가 유행을 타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항상 모든 색상들이나 컬러 넘버, 뭐 패턴에 대한 것들은 독특한 것보다는 선택이 많이 되는 색상의 톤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 톤을 샘플 칩을 보시면서 꼭 material 조합을 해보시는 것도 내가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의 우선순위를 갖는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이 아일랜드가 3m가 넘는 아일랜드예요. 저는 요리할 때 정리정돈이 진짜 하나도 안 되거든요. 여기 저기 그냥 다 늘려놔도 나중에 치우면 되니까 이 넓디 넓은 아일랜드를 언제 쓰겠어요. 요리할 때 그냥 확 퍼질러서 하고 요리한 다음에 요리한 티 내는 거죠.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차려서 놓고 한 번에 치우기 딱 좋은 그런 크기인 것 같아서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좀 후드가 이렇게 매립되어 있는 그 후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이게 엄청 큰 그 비싼 그 후드 뭔지 아시죠? 그게 멋이라 생각했는데 이젠 또 이렇게 탁 이렇게 들어가 있고 간지나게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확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하니까 이것이 성공한 주부의 삶이다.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후드가 아닌가. 여러분, 수전 한번 보세요. 제가 요즘에는 어딜 가나 매립 수전이 유행인데 거기서도 이렇게 주둥이 긴 피노키오 수전 진짜 많이 쓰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그걸 하도 많이 봐가지고 아, 조금 질린다. 다른 거 없나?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딱 이렇게 돌려서 물을 틀고 온도를 조절하는 그런 걸 딱 시공을 해주셨더라고요. 보시면 흔하지 않잖아요. 모양도 이렇게 딱 디귿자 모양으로. 근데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 끝난 거 아니에요? 무엇보다 질리지 않고 유행을 타지 않으면서 되게 오래가는 디자인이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고급스러운 걸 되게 좋아하는데 트렌디한 건 좋지만 너무 유행을 타서 진부한 디자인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딱 그런 분들을 위한 수전이 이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수건걸이가 여기 이렇게 시공이 됐잖아요. 이거 진짜 좋지 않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뭐 여기 달려있거나 문 옆에 달려있어서 바로 닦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가져가야 되니까 바닥에 물 다 흘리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씻고 바로 이렇게 닦으면 되네? 그러니까 내 발도 안 젖고 너무 쾌적한 욕실, 동선을 너무 고려해 주신 것 같아서 세심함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특별 게스트로 나와봤는데요. 좀 볼만하셨나요?
저희도 너무 좋은 공간이 연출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